이, 일, 고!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프리카TV 거제폭격기 김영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음. 자, 여러분들 오늘 어, 거제폭격기 백십사 킬로그램 거제폭격기의 무리한 도전. 오늘의 도전. 제가 이제 학창시절 때 하체 운동을 많이 했었거든요. 하체 운동을. 어? 우리 아빠가 어릴 때부터 남자는 하체가 제일 중요하다 해가지고 하체 운동을 정말 열심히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 하체가 지금은 거의 여러분들 살인 무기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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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어릴 때 애들 달리기 시합하거나 오십 미터, 뭐 백 미터 달리기 할 때 저것들 뛰, 어? 완전 뛸 때 나는 오리걸음으로 뛰었어. 그래도 내가 빨랐어. 애들 백 미터 십오 초 일이 나올 때 오리걸음으로 뭐 십오 초 일이 나왔거든. 어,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어, 백십사 킬로그램지만 그래도 달리기가 빠를까? 오리걸음이 빠를까? 일반 사람 뒤로 뛰기랑 거제폭격기 오리걸음으로 해가지고 오늘 달리기 시합을 할 겁니다. 그리고 오십 미터 오리걸음으로 해가지고 몇 초가 나올지 세계 신기록, 신기록 세웁니다. 오늘 세계 신기록 세울 거고, 세계 신기록 세우는 거 하나, 그리고 일반 사람 뒤로 뛰기랑 거제폭격기 오리걸음으로 해가지고 시합 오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행을 도와줄 우리 또 도우미 우리 어, 상마님 매니저 동고님을 모시겠습니다. 어, 아 놀래라.
반갑습니다.
어, 이분이 오신 줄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분 아니에요. 예, 이분 아니고 이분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오늘 또 경기에 원활한 경기 기록을 위해서 어, 스톱워치 어, 초시계를 샀습니다. 어, 그리고 또 줄자 오십 미터를 정말 잘 재기 위해서 오 점 오 미터짜리 줄자를 샀습니다. 이것도 가격이 꽤 나갑니다. 이천오백 원이요. 어, 방송 적자죠. 지금 현재 별풍선 다섯 개가 터졌거든요. 일단 빨리 오 미터씩 재가지고 오십 미터를 만들도록 할게요. 자, 동건님 카메라 좀 잡아주세요. 운동장에서 오십 미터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게 여러분들 지금 드라이기 가지고 내한테 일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laughs> 일단 여러분들 출발 지점은 여기로 해가지고 어, 여기 여기서부터 오십 미터를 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형님 오세요. 형님. 오 미터만 재야 됩니다. 자, 오십 미터가 좀 머네요. 잠깐만요. 거기 좀 꺼주세요. 아, 오십 미터가 많이 멀었구나.
네.
자, 자, 여러분들 벌써 이제 땀이 조금씩 줄자 재기만 했는데 땀이 나거든요. 오십 미터가 상당히 멉니다. 예, 상당히 멀기 때문에 순간적인 스피드를 재는 운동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십 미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십 미터면 저 끝까지인 것 같은데 <laughs> 상당히 멀기 때문에 이십 미터만 해도 되겠네. 짧고 굵게 이십 미터. 예, 약한 모습이다. 죄송합니다. 오십 미터 아니고 이십 미터 줄자로 쟀는데 땀이 이 정도 나요. 어. 아, 형님들, 우리 유튜버 친구분, 우리 형님들 너무 죄송합니다. 오십 미터에서 이십 미터로 정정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처음에 일단 네가 뒤로 뛰기로 이십 미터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재고, 오리걸음은 니랑 내랑 시합을 하고 내가 오십, 이십 미터를 잴게.
네네. 네. 제,
뒤로 뛰기입니다. 준비 시작!
와, 엄청 빠른데? 택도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자, 여러분들. <laughs> 아, 초등학생은 섭외할 걸 그랬나 좀 생각이 들지만, 어, 사 초 칠팔. 어, 아니, 빠르네. 자, 그러면 바로 여러분들 동고랑 저랑 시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뛰기 오리걸음으로. 자, 여러분들 무리한 도전, 거폭의 무리한 도전 오리걸음.
자, 준비됐습니까?
자, 다리 좀 풀게요.
예. 아, 진짜 허벅지가 웬만한 남자 허리보다 더 굵어요. 자, 진짜입니다. 자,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고! 하, 별로 할 말이 없는데, 어떡하지?
아니, 아, 부스터가 안 됐어요. 아니, 부스터가 하기 전에 끝나네. <laughs> 일단 여러분들 그러면 제 기록이 몇 초인지 한번 재보겠습니다. 그리고 니는 좀 이따가 니 나랑 목욕탕 좀 가자.
왜?
어? 센스가 잘 없네.
<laughs>
좀 뒤로 넘어지고 이랬어요.
준비! 삼, 이, 일! 야, 빠르다, 형님. 야.
아, 육 초?
예.
와, 실망이네.
이 정도면 엄청 빠른 건데.
뒤로는 더, 아, 부스터가 앞으로 됐을 때 가동이 안 되네. 왜냐, 봐봐. 찍어봐. 아, 여러분들. 앞으로 찍어봐. 착각했다. 내가 앞으로 하게 되면 궁뎅이가 뒤에 있기 때문에 부스터가 작동이 안 돼, 그래. 궁뎅이가 뒤에 있기 때문에. 내가 잘하는 건 뒤로 오리걸음이야. 어? 궁뎅이 뒤에 있기 때문에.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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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그러니까. 야, 괜찮아. 아, 내가 운동 안 한 지 좀 돼가지고 착각했다. 착각했다. 아, 뒤로 부스터. 아, 뒤로 했어야 돼. 일단 여러분들, 어, 거폭의 무리한 도전, 백십사 킬로그램 거폭의 무리한 도전, 오늘 오리걸음 편 패배입니다. 제가 좀 잘 달리는 애는 좀 힘드네요. 다음에 뭐 초등학생이랑 앞으로 뛰고 내 뒤로 뛰고 해가지고 여러가지 지금 무리한 도전 많이 생각해 놨거든요. 예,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아, 또 이기 힘드네. 동구가 한번 넘어졌어야 돼. 다음에는 좀 짜고 해야 되겠다. 아, 좀 재밌게 하려면. 오리걸음 품이 좀 웃기죠?
형님 약간 서서 하시는 것 같은데.
아모르 파티.